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신명기 말씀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신부의 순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다면 오늘은 이 남자의 부정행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경고하시는 말씀을 저희들이 만나게 됩니다. 이 남자의 부정행위는 여러 가지 면에서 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남자가 여자와 동침하게 돼서 여자가 임신을 할 경우에는 가정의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특히 유부녀나 약혼녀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남자에 대해서 자녀를 낳을 권리를 뺏어가는 것이 되는 것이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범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혼잡한 질서를, 그런 악의 요소들을 제거해야 된다는 것을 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단순한 쾌락의 요소가 아니라 유산과 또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받는 부분, 또 가정을 그러한 자녀와 또 아름다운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이루어져야 될 책임을 이들이 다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강하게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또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깨달아야 될 것은 그 율법을 어겼을 때 분명한 것은 그것을 벌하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최대한 보호하려는 것에 목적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중에 그런 부분을 만나게 되는데요. 율법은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최소한의 것으로서 사람을 보호하려는 장치라는 것을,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칫 율법을 오해해서 인간을 무섭게 만드는, 인간이 하나님의 어떠한 그 율법 아래서 속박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얻게 되는데요. 성도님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러한 의미로 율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 최소한의 지켜야 될 질서를 가르쳐 주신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것조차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무질서한 삶 속에서 고난받고 힘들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하시는 하나의 또 다른 사랑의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이러한 과정 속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말씀을 또 깊이 이해하는 그런 관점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이 율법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조명하여 주셔서 참으로 말씀의 능력을 저희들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신명기 22장 22절에서 3절 말씀 계속 제가 읽어드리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지르지 아니하였음이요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하나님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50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한번 보면서 22절을 보면서 한번 그 율법의 의도를 한번 저희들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22절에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부분일까요? 저희들이 생각할 때는 이 돌로 쳐 죽여야 된다는, 둘 다 죽여야 된다는 부분에 무게가 갈 수 있지만 사실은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죽을 수 있는 부분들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22절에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드러나거든이에요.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확실하게 그것들이 확인되거든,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섣불리 유부녀와 동침한 어떤 남자 유부녀 동침한 이런 것들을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확실히 그러한 사실이 드러나거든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보십시오. 23절에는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참 재밌는 표현이죠. 성읍 중에서. 그러나 25절 보면 들에서, 이 두 개가 지금 대조되고 있지 않습니까? 성읍 중에서 어떤 이 여자와 동침하게 됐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성읍 안이라는 것은 이 여자가 충분히 소리를 지르거나 충분히 자기의 어떤 의사를 표현했을 때 들릴 수 있는 공간 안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분명한 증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자가 소리를 지르지 않고 아무런 반항하는 그런 모습이 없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도움을 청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렇죠, 이 여자도 같이 동의하였다라는 것이 증명되는 겁니다. 그럴 경우 역시 돌로 쳐 죽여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정말 무서운 것은 25절이에요. 들에서, 정말 들에서는 아무도 도움을 줄 수 없는 곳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강간을 했다는 것은 강제적으로 여자를 취했다는 것이 아닙니까? 그 여자를 취했을 때 여자가 강제적으로 그런 일을 당한 것이 증명되고, 여자도 강하게 반발하는 것들이 또 소리를 지르고 아무리 외쳤어도 구해줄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여자가 그런 일을 당했다면, 그것이 확인된다면 그는 죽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 남자는 죽여야 된다는 것인데, 오늘 무서운 것은 뭐냐면요, 26절에 보면 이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습니다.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다. 지금 강제로 어떤 일을, 범죄를 저지른 이 일은 이 사람을 쳐 죽인 거랑 같다라는 거예요. 살인죄와 동급이에요. 정말 무서운 겁니다. 사람에게 강제적으로 어떠한 폭행을 저질러서 자기의 의사를 이루었다? 이런 것은 거의 살인죄와 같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27절에 그 소리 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 여인은 참으로 억울한 형편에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동침한 여자는 살려주지만 그 남자는 반드시 살인죄에 동등한 그러한 범행을 저지르는 것으로 인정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29절에는 앞에서 이러한 가정의 질서, 가정의 어떤 자녀의 관리, 자녀를 출산해야 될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상황, 이런 것들을 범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그 죄를 묻고 그것을 악을 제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만요. 29절과 같이 아직 결혼하지 않은 상태, 어떤 결혼의 가정의 문제를 파괴하지 않는 상태에 있는 경우에는 결혼해서 그 남자가 그 여자를 책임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하나님께서 폭을 좀, 징벌의 폭을 허용해 주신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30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30절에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 이 아버지라는 것은 의붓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아버지 하체를, 즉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죠. 이거는 심각한 범죄이기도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또 자녀들의 유산의 문제에 있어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또 얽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이 가정의 질서와 그 가정의 이러한 질서 속에서 흐르고 있는 하나님이 물려주신 그 땅의 분배, 이러한 것들에 있어서 철저한 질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지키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로 묶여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하나의 범죄는 또 다른 범죄로 이어지고 또 다른 무질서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성도님들, 이거 너무나 중요한 거 아닙니까? 우리 삶 가운데 어떤 한 범죄를 저지르게 되면요, 그 범죄를 저지른 거 하나만 딱 멈추는 게 아니죠. 그 치명적인 범죄가 끼치는 그 악영향들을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조심해야 되고요. 이러한 부분들, 특별히 이 성적 성결의 순결에 대해서는 왜 이게 중요한 것이냐면, 단순히 그냥 쾌락을 즐기는 도구로 사용했다라는 것을 넘어서 그 이후에 벌어질 그 복잡한 무질서와 가정의 파괴와 그 나머지 것을 감당하려면 참으로 공동체가 너무나 몸살을 앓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은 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한 가지의 죄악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공동체의 파급 효과가 그만큼 강하고요. 그 모든 하나님의 질서를 지키는 데 있어서 너무나 힘든 그 일들이 이어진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모세는 어떤 상황에 대해 설명합니까? 네, 각각의 상황 속에 유부녀와의 동침, 또 약혼녀와의 동침, 또 성읍 안에서, 성 밖의 들에서 이런 여러 가지 남자가 범할 수 있는 그런 죄악의 모습에 대해서, 부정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남자가 저지른 각각의 부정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처벌하라고 명합니까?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지혜롭게 공의 가운데 여자와 남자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상황 속에서 가정을 파괴하는 행위가 드러나거든 그때는 악을 제거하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가정을 파괴하는 것이 여자의 의사 없이 강제적으로 이루어졌다면 그건 살인행위다. 그리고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여자의 권리를 보장해 주는데 또 결혼 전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또 여자의 권리를 책임져 줘야 된다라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볼까요? 모세는 왜 남자의 부정에 대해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하며 처벌을 명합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남자의 단순한 이런 부정행위는 그러한 어떤 성적 순결, 타락 이런 모습도 있지만 그로 인해서 파괴되는 가정, 이것이 무서운 거예요. 그로 인해서 파괴되는 여러 가지 가정의 질서, 재산의 분배, 그런 또 여러 가지 그런 유전적인 <clears throat> 그런 여러 가지 분배에 있어서 <coughs> 죄송합니다. 가정의 파괴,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부정한 행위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파급 효과가 공동체 전체의 위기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모세는 이 남자의 부정행위에 대해서도 엄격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우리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여러 가지 죄악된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과연 어떻게 이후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까지도 저희들은 보아야 됩니다. 온전한 부부관계를 위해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이건 하나님의 정말 특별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너희 여기까지 가면 안 돼 라고 하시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마지의 그러한 선이라는 것을 우리는 좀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선을 넘으면 안 된다는 것은 정말 이 선을 넘어서는 큰 우리 가정의 파괴와 공동체의 파괴가 이어지는 참으로 심각한 부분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이 시대에 이 부분이 많이 깨지고 있다는 것은요, 위기입니다. 위기. 이 시대에 성적 문란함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지고요. 혼전 순결이나 이런 것들이 무시되어지고요. 또 있는 자들, 가진 자들이 여자를 여러 가지 성적 도구로 쓰고요. 또 남자들이 또 어떤 이런 문란함 속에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감각해진다는 것은 이 시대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악한 행위가 이제는 너무나 무시되고 있는 참으로 심각한 상황이 이 시대가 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참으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깨어 있어야 되고요. 강한 하나님의 메시지에 저희들이 귀를 기울여야 되고요. 저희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우리들이 처해 있는 공동체를 지켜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부부관계, 인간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거룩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각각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한번 결단과 적용을 한번 넘어가서요. 우리가 지금 관계하고 있는 여러 가지 부부의 관계, 또 공동체에 있어서의 하나님과의 관계, 또 서로서로 간의 성도들과의 관계, 이런 관계들 속에서 정말 정직해야 하고요. 거룩해야 하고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바른 관계 속에 있어야 그 질서 속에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거짓과 또 불법으로 이루어지는 관계들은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관계를 넘어서 그 공동체와 그 관계가 얼마나 악의 영향 속에서 어느 지점까지 그 악의 영향이 우리를 멸망으로 몰아갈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빨리 그런 부분이 있으면 돌이키지 않으면요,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더 힘든 고난의 과정을 우리들이 감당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사단은요, 바로 이런 부분을 노리고 있어요. 작은 죄인 것 같지만 그 작은 죄가 끼치는 그 파급 효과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만큼 우리에게 밀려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치 그 댐에 작은 부분에 크랙이 주어졌을 때 그 크랙으로 인해서 점점 점점 감당할 수 없는 댐의 붕괴로 이어지듯이 우리의 작은 범죄는요, 그것이 참으로 작은 것 같지만 그것이 공동체에 얼마나 큰 파급 효과를 가지고 오고 얼마나 그 관계의 훼손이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풍성한 창조자적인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을 막고 있는지 저희들이 깨닫게 될 때는 정말 안타까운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순결한 관계, 정결한 관계, 이것들이 얼마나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하나님 안에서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로서의 삶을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단할 것은 이제 결단하십시오. 그 결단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를 얼마나 비참하게 몰고 가는지를 깨닫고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순결한 관계로 결단해서 결정해서 실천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남자의 부정한 행위가 단순히 쾌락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가정을 파괴하고 공동체를 파괴하고 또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는지를 저희들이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회복할 것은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저희들의 약한 마음 때문에, 연약한 마음 때문에 결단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결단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질서를 세워가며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님들, 하나님 안에서 결단하고 우리가 회복해야 될 관계들을 거룩하게 다시 회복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날 기다리며 견뎌왔네. 그저 기다리며 견뎌왔네. 헛된 소망 바라던 내게 있는 것 허전함.